예, 오늘은 쌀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. 이게 베트남이 3일째 이슬비가 주룩주룩 내리는데 날씨도 많이 춥고 뭐 다른 음식은 안 땡겨요. 그냥 따뜻한 국물이 있는 거, 여로나 쌀국수 종류 먹어야 할 것 같은데, 오늘 온 데는 그 퍼 리국수라고 하는 데인데, 퍼텐 리국수라고 하는 데하고 기본적으로 분위기가 비슷해요. 예, 바깥에 간판도 그렇고. 근데 퍼텐하고 퍼리국수하고 무슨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네. 이게 프랜차이즈 같기도 하고. 예, 이 집은 이제 퍼리국수라고 하는 식당이 많이 있는데, 뭐 퍼텐 리국수도 그렇고 식당에 따라서 이게 맛이 좀 다릅니다. 이게 본점은 저기 호안끼엠의 리국수 거리에 있는 퍼텐 리국수라고 이제 본점이 있죠. 거기는 가면은 쌀국수밖에 안 팔아요. 쌀국수, 뭐 이제 들어간 고기 종류에 따라서 이제 몇 가지, 한 10가지 정도의 메뉴가 있는데, 여기는 뭐 퍼 리국수도 뭐 퍼텐 리국수하고 비슷한 분위기의 식당인데, 일단은 규모도 좀 크고 깔끔하죠. 손님 모시고 오기 괜찮고, 호안끼엠 있는 퍼 리국수 같은 경우는 일단은 공간이 되게 좁아요. 예, 그래서 뭐 같이 껴앉아서 밥도 먹어야 되고, 여기는 뭐 이렇게 넓게 편하게 먹을 수가 있고, 비용도 뭐 훨씬 넓고 괜찮은데, 여기 5만 동으로 한국 돈으로 2,500원 정도 하고, 호안끼엠에 퍼리국수 가면은 제일 싼 게 한 75,000동 정도 할 거예요. 한국 돈으로 그래도 한 3,700원 정도 하죠. 그럼 뭐 스페셜한 걸로 닭비에 시키면은 보통 한 7,000원 정도 나가고, 근데 여기는 이제 닭비엣이 아니라 스페셜한 게 아니라 일반적인 그냥 쌀국수를 시켰는데 가격이 5만 동으로 양도 괜찮고, 여기는 몇 번 와서 먹어봤는데 국물 맛도 괜찮더라고요. 뭐 5만 동에 먹을 수 있는 쌀국수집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보통 이제 맛집이라고 하는 데들 보면은 대부분 다 5만 동으로 설정이 돼 있더라고요. 5만 동이 아니라 뭐 3만 동, 뭐 2만 동 그렇게 돼 있는 이제 쌀국수집 같은 경우는 뭔가 굉장히 부족하다는 느낌이 듭니다. 근데 그런 쌀국수집은 이제 길에 노점하고 약간 서민들이 많이 먹는 위치에 있죠. 저는 그런 것도 좀 자주 먹는데, 그건 먹고 나면 좀 허기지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근데 이거는 뭐 양도 많고 먹고 나서 이제 허기지다는 느낌이 별로 안 듭니다. 잘 먹었다는 느낌? 그리고 이제 퍼텐 리국수의 그 호안끼엠 가서 먹는 것보다 또 식당 분점 여러 군데 가서 먹는 것보다 뭐 일단 가성비가 좋은 맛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 시킨 거는 요 쌀국수 퍼찐을 시켰죠. 보통 이제 퍼찐하고 퍼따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, 퍼찐 같은 경우는 고기를 그 양지고기일까? 요거를 이제 익혀서 나온 거고, 퍼따이 같은 경우는 그 익히지 않은 생고기를 넣어가지고 만드는 거예요.
저는 근데 입맛에 퍼징이 더 잘 맞더라고요. 여기다가 이렇게 짜잉 넣고, 이렇게 기본이죠. 모든 국물 들어가 있는 음식에는 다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. 국물 아니어도 면에 있는 거는. 그리고 여기 까이, 여기 까이라고 하죠. 튀김 빵이죠. 두 개 정도 넣어가지고 국물이 스며들었을 때 먹으면 맛이 좋습니다. 그리고 내가 까이까이라고 발음을 하는데 식당 와서 한 번에 알아듣는 경우가 없더라고요. 이게 성조 때문에 그렇습니다. <laughs> 성조 파괴자입니다, 제가. 그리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이 어떤지. 일단은 고추도 넣고, 양념 하나 더 넣어야겠다. 이것도 약간 매운 양념 한 스푼 넣고, 요걸 넣으면 이제 국물 색깔이 나요. 우리나라 고추장 탄 것처럼. 역시나 마늘 이렇게 한번 넣고 딱 세 가지는 돼요. 고추, 마늘, 그리고 핫 소스, 그리고 짜인까지 네 가지구나 들어가는 거. 이렇게 해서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생겼습니다. 쌀국수. 쌀국수는 제가 이제 영상으로 여러 번 다룰 건데 식당에 따라서 맛이 조금씩 다르기는 합니다. 큰 차이는 안 나는데, 근데 좀 보면은 두 가지 나눠지는 것 같아요. 맛있는 식당, 그냥 그런 식당. 근데 이제 가격이 딱 형성돼 있어요. 맛있는 식당들은 보통 5만 동 이상. 그리고 이제 그런 식당들은 그 밑에까지 한 3만 동 정도, 1,500원 정도. 가격에 따라 들어가는 재료가 좀 차이가 나서 그런 것 같아요. 맛있다. 역시 이 집 되게 맛있어요. 깔끔하고. 5만 동짜리 또 다른 식당도 가는 데가 있는데 거기는 이렇게 크지도 않고 이 정도로 깔끔한 식당이 아닙니다. 여기는 주변에 보면 지금 쌀국수 먹는 사람 나밖에 없네요. 메뉴가 굉장히 다양하고 음식이 다 맛있다라는 거죠. 네. 일반 베트남 사람들이 먹는 음식보다 가격이 그래도 1.5배에서 2배 정도까지 비싼 것 같아요. 그런데도 점심시간 때 이렇게 손님이 있는 거 봐서는 맛집이라는 거죠. <clears throat> 베트남 사람들은 가성비 엄청 많이 따집니다. 맛있다.
<clears throat> 저번에 백종원이 와서 먹었던 쌀국수집보다 저는 이 집을 추천합니다. 퍼텐 이국수의 그 본점보다 또 얘가 낫고요. 가격도 싸고 훨씬 넓고 깔끔하고. <clears throat> 하이 튀김빵. <clears throat> 요 빵에는 찐빵 나왔을 때 그냥 먹으면은 맛이 없어요. 여기 국물이 스며들어야지 바깥에 식감도 부들부들해지고 보드라지고 그리고 또 먹었을 때 맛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허리국수 갖고 이제 퍼텐 국수 갖고 쌀국수 시키면은 75,000 정도짜리가 이거보다 가격이 얼마야? 1.5배 더 비싼 쌀국수가 양이 이거보다 적습니다. 근데 이 집은 양이 뭐 스페셜 정도는 아니어도 딱지의 스페셜 정도는 아니어도 먹고 <clears throat> 뭐 오후 저녁 때까지 따로 뭘 먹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 정도의 양입니다. <clears throat>